매출이 무려 183.6%나 뛰었다고요? 요즘 가장 뜨겁다는 HBM 시장과 혹시 관련이 있는 걸까요? 오늘 이 놀라운 성장세의 주인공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이렇게 실적이 폭발한 디아이라는 기업이 대체 어떤 곳인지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핵심 사업인 반도체 장비 부문을 깊숙이 들여다볼 겁니다. 이어서 실제 성적표인 재무제표를 통해 성장세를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미래 전망과 잠재적인 리스크는 없는지까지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이 엄청난 실적 뒤에 있는 기업이죠. 디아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와, 정말 놀랍지 않나요? 디아이의 2025년 상반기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했을 때 무려 183.6%나 급증했습니다. 이건 뭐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세죠. 아니, 그럼 대체 이 디아이라는 회사가 어떤 곳이길래 이런 성과를 냈을까요? 1961년에 세워졌으니까 와, 역사가 정말 오래됐죠. 반도체 검사 장비 분야에서는 아주 오랫동안 자리를 지켜온 뭐랄까 터줏대감 같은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성장이 어디서 왔는지 이 그래프를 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보이시죠? 반도체 장비 부문이 전체 매출의 거의 95%, 정확히는 94.9%를 차지하고 있어요. 사실상 여기서 실적을 다 끌어올린 거죠.
자, 그럼 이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는 핵심 사업 부문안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디아이가 만드는 제품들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웨이퍼 단계에서 테스트하는 장비도 있고요. 또 번인 테스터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칩에 일부러 아주 높은 온도랑 전압을 가해서 초기 불량을 걸러내는, 그러니까 칩의 신뢰성을 보장하는 아주 중요한 장비들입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회사 보고서에 딱 이렇게 나와 있어요. 25년부터는 HBM으로 영역을 확대해서 HBM 웨이퍼 테스터를 양산 공급하고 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요즘 AI 때문에 없어서 못 판다는 바로 그 HBM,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에 제대로 뛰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최근 실적이 왜 그렇게 폭발했는지 이제 좀 감이 오시죠? 좋습니다. 그럼 이런 사업 활동들이 실제 재무 성과, 그러니까 회사 성적표에는 어떻게 찍혔는지 한번 보시죠.
숫자들이 정말 모든 걸 말해주고 있는데요. 매출액 2,293억 원, 아까 보셨던 것처럼 엄청나게 늘었고요. 더 대단한 건 영업이익이 222억 원으로 흑자로 돌아섰다는 겁니다. 적자이던 회사가 이렇게 큰 이익을 낸 거죠. 다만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은 부채 비율도 같이 좀 올랐다는 거. 이건 체크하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는 어떨까요? 미래 계획과 함께 어떤 잠재적인 도전 과제들이 있는지도 한번 짚어봐야겠죠?
이 회사가 사업을 다각화하려고 여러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보시면 에너지 저장 장치, ESS 사업은 시장이 안 좋아서 일단 멈췄고요. 광고나 주류 사업 같은 다른 것들도 아, 이거 수익 내기 어렵겠다 싶어서 추진을 안 했다고 합니다. 신규 시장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죠.
회사 스스로도 이런 위험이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이라는 게 원래 경기를 많이 타잖아요. 그런 시장 변동성이 가장 큰 리스크고요. 또 새로운 사업을 하려면 연구개발비다 뭐다 해서 초기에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성이 나빠질 수 있다는 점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DLI가 지금 AI가 이끄는 메모리 시장의 뜨거운 기회를 제대로 잡아서 잘 활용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죠. 하지만 동시에 늘어난 빚을 어떻게 관리할지, 그리고 반도체 말고 또 다른 먹거리를 어떻게 찾아낼지가 앞으로의 큰 숙제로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 질문이 남는 것 같아요. 과연 이 HBM 호황이 DI의 이 엄청난 질주를 계속 이어가게 할 만큼 강력한 엔진이 되어줄 수 있을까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꼭 다시 찾아주세요.